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지금 되게 나쁘지 않죠. 근데 이슈가 끝났다라고 해서 전부 마무리된 게 아니라 이게 어디까지 여파를 미칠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정확히 제가 어떤 것들 위주로 좀 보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호재가 어떤 게 나오고 있나 라는 걸 생각하면은 단순하죠. 정부에서 AI 밀어주겠다라고 했고 지금 논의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내용 곧 있으면 진전이 보여지겠다. 그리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도 이제 곧 있으면은 요거 지원할 가능성 높은데 지금 한국은행 총재가 주요 핵심 은행들의 은행장이랑 만나서 논의한다라고 하죠. 이것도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한 진전이 보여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보여지게 되면은 상승을 만드는데 큰 도움 될 겁니다. 하지만 이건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엔 약간의 실망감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이걸 감안을 하시면서 봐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전 이건 복잡하게 볼 게 없다라고 봅니다. 이때 최우선으로 떠올려야 되는 부분은 뭐가 있다? 어쨌든 이걸 통해서 성장성을 확보한 거니까 시장의 유동성만 좋으면 급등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유동성을 채워줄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봐야죠. 그랬을 때 최고는 역시나 미국의 금리 인하. 언제 하나 요것만 보면 되는데, 근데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금리 인하를 원래 연준에서 6월에 시작을 하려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관세 여파 때문에 이거 미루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 관세 협상만 잘 되면은 금리 인하의 속도가 훅 하고 잡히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영국에서 중국과 미국의 주요 인사들이 만나서 합의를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나온 내용은 뭐다? 큰 틀에서의 협상은 완료가 되었다. 세세한 것들만 이제 잡아가면 된다. 그러면 요거 딱 되는 순간 가장 큰 미국의 수입국인 중국의 제품들이 싼 가격으로 미국에 막 밀려들 가능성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요걸 바탕으로 이제 다른 국가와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도 속도가 붙게 될 겁니다. 가이드라인이 잡히게 된 거니까. 그러면 연준이 얘기한 금리 인하의 일단 근본적인 연기에 대한 이유가 없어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거기에 물가까지 빠른 속도로 잡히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진짜로 지금 4.5에 있는 금리가 빠르게 3% 아래까지 이전에 언급 나왔던 것처럼 진행할 수 있겠구나라고 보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것만 하더라도 이미 금리 인하를 거의 끝까지 간 유럽이나 중국의 케이스를 보더라도 각국의 증시가 엄청 올라갔잖아요. 미국도 한번 올라가게 될 수 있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좋은 내용이 벌써 어떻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저번 달에 4월 CPI가 나왔는데 2.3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5월 내용이 나오는데 예상치는 관세 때문에 2.5라고 하거든요. 근데 목표하는 2%랑 벌써 가까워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요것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괜찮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다음 달 CPI에 영향을 미치는 생산자 물가지수 PPI까지 괜찮게 나온다? 그러면 야 이거 올해 연말 한 번 금리나 이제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아니라 두 번까지 늘어나게 될 수도 있겠구나. 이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때부터 여러분들 금리나 계속되면 어떤 걸 봐야 된다? 호재 이슈 때문에 이미 이렇게 반응이 오고 있는 상황에서 최고의 유동성 이슈가 나오게 되는 거기 때문에 과거에 2019년에 그랬던 것처럼 2.5% 금리였다가 1.5로 떨어지게 되었을 때 계속 금리 인하 할 때마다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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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잖아요. 네, 여기서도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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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의 상승이 나오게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카카오에서도 보여줬었고요. 네이버에서도 실제로 2019년도에 보여지게 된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된다라고 지금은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의 1년 가까이 이어지게 될 거거든요. 그럼 1년 내리 우상향이 시작이 될 수도 있다. 요 전성기가 또 한번 보여지게 될 수도 있다. 여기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수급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네이버 외국인이 한 번씩 크게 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외국인 우선 크게 담고 기관 따라붙기 시작하게 된다면 힘 모았다가 터질 가능성 요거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기관 우선에 외국인 달라붙으면 그때마다 급등, 요렇게 순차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적으로는 어떻게 봐야 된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수렴 이후에 발산 나오기 시작한 거잖아요. 여기서 버틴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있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면 천일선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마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이제는 특별한 매물대가 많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는 추세 꺾이기 전까지 이어간다란 마인드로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신고가 노리는 거 요건 힘들다. 쪼개기 상장으로 너무 많은 기업들이 나가버렸기 때문에 기업의 본질적 가치가 빠져가지고요. 예, 이거는 사실상 좀 불가능이지 않을까. 그냥 요 아래에서 마무리한다라는 마인드로 카카오는 한번 밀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쪼개기 상장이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현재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힘 모아서 터지면은 얘는 여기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정 마무리할 때까지 이렇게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네이버는 지금 힘이 좀 약하지 않냐라고 할 텐데 얘 과거 보시면은 빨간색 선 61선 돌파할 때마다 급등하면서 박스권 상단까지 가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때마침 돌파해서 자리 잡고 있네요. 약간의 여유만 있으면 전 이렇게까지는 금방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급하게만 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구간 모두를 돌파했을 때 그때부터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아마 올해 연말 그리고 내년 정도에 네카오 쪽에서 또다시 대장이다라는 이야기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어느 순간 우리가 몸으로 직접 느끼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마무리로 말씀드렸던 거 글로 쓰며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 어떻게 봐야 된다고요? 성장성을 확보시켜주는 정부의 지원 정책 나오게 되면 그냥 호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안하게 보되, 본격적인 급등은 이제 금리 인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 했을 때 수급은 결국에는 외국인이 사고 기관이 사고 개인이 털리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요거 쭉 보시면 되고요. 이 상황 속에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렴 이후에 발산 요거 패턴 잘 나오는지 보시면 되고, 네이버는 61선 위에 있다라고 했을 때 이때부터 방향 잡으면서 박스권 상단, 그 다음에 올라가는 요 그림들 지금부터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제 핵심 위주로 싹 한번 정리를 해드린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